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소식은 역시 진또배기. 안녕하세요, 진또배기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요새 핫한 이슈죠. 유튜버 뒷광고 논란이 터진 가운데 완전 다른 행보를 보인 유튜버 칩님에 대한 소식입니다. 유튜버 칩님은 요리 영상을 올리는데 라면, 피자, 볶음밥 등, 볶음밥 등 평범한 음식부터 닭껍질 핫도그처럼 독특한 메뉴까지 직접 만드셨습니다. 칩님은 영상을 자주 올리지도 않고 얼굴도 공개도 안 하는데, 그런 칩님이 영상 내용 외에도 호평을 받는 이유는 광고를 대하는 정직한 태도이기 때문이죠. 칩님은 광고 제안을 받은 게 있으면 시청자들에게 아예 광고주랑 통화한 내용까지 공개했습니다. 제품 설명도 상세히 하는데요. 칩님을 향한 신뢰 덕분에 저절로 제품 구매 욕구까지 생긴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칩님은 한 샴푸를 직접 사용하면서 자세한 정보를 전달했는데요. 여기에는 부정적인 댓글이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네, 오늘은 칩님에 대한 소식인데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이상 유튜브 소식을 뉴스로 전해드리는 유튜버 진또배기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